보고 해야지. 다음 그래프가요. 얘들아 잘 봐야. 내가 하나 설명해 줄 게 있으니까 잘 보세요. 내가 저번에 한번 얼핏 설명해 줬는데 잘 봐. 여기 대칭스럽게 그려져 있고 틀면 안 되잖아. 네, 최대한 비슷하게 그렸어요. 감마, 베타, 알파야. 다시 한번 y는 f prime x예요. 원함수는 사차함수야. 야, 이거 내가 개형은 진짜 완벽하게 그릴 수 있다. 개형은 도함수 나오면 개형은 완벽하게 그릴 수 있어. 잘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에서 내리고, 여러분은 그렇게 그릴 필요 없지만 극값, 도함수가 극값 갖는 곳이 변곡점이야. 몇 번 얘기했지만 도함수가 극값 갖는 곳이 변곡점이에요. 도함수가 극값이야. 여기 변곡점이야. 그럼 여기가 변곡점 좌표야. 감소, 증가, 감소, 증가야. 그러면 사차함수를 감소 하다가 여기서 극소 갖고 이제부터 증가하는데 잘 봐. 어디까지 증가하는지. 여기가 변곡점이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기울기 바뀌면서 여기까지 증가했어. 그럼 여기서부터 감소하는데 여기서 변곡점이어서 이렇게 감소하고 이렇게 돼. 이게 개형이야. 맞게 그렸냐? 무슨 얘기 해주고 싶냐면 적분에서도 이미 설명을 했어요. 야, 그림 보니까 아 정말 아까 떨어뜨려서 부러졌나봐 또. 아 그림 보니까 과장났네. 그림, 그림 보니까만 세 번. 그림 보니까 누가 봐도 여기에 넓이가요. 야, 그 개형을 정확히 따른다고 했다. 여기 넓이가 여기 넓이보다 커. 맞지? 아니, 그림 이제 그 책 그림 봐봐. 훨씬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훨씬까지는 아닌데, 어? 훨씬까지는 아니지만 여기가 더 크게 보이지? 그래프 넓이. 어? 그러면 적분에서 넓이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
차이.
여기와 여기 함수값과 여기 함수값의 함수값 차이라고 했어. 여기서 여기까지 함수값 차이야. 그럼 이 넓이만큼 이 길이로 올라가야 된다는 소리야. 여기까지 이해했지? 넓이가 함수값 차이라고 얘기했잖아. 적분해서. 너희 이해하냐? 근데 이 넓이도 S면 이 넓이가 얘보다 작게 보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넓이만큼 함수값 차이야. 여기서 여기까지만큼 차이인데 이만큼 밑으로 내려가야 돼. 어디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얘가 올라간 길이보다 얘가 내려오는 길이가 짧아야 돼. 즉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지금 그림대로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렇게. 알았어요? 이 중요한 의미예요. 아주 중요해. 이렇게 그려져. 그래서 대충 개형이 진짜 잘 제대로 그린 거야 이게. 그럼 기억 봐. 알파에서 극소다. 맞지? 알파 극소잖아요? 니은! 진표야 무슨 뜻? 무슨 뜻?
Y는 X.
뭐?
네?
뭐라고?
대칭 아니에요?
무슨 대칭?
원점 대칭.
이거 보고 대칭을 생각했다는 거는 그래 칭찬해줄게. 원점 대칭 아니잖아.
Y는 X 대칭 아니에요?
Y는 X 대칭은 Y는 X 대칭은 역함수나 할 때 하는 거고. 아 이렇게 써있으면 쉽잖아요. 진표야 두 개 더하니까 뭐 나와?
네. 이 베타요.
이 베타야. 더했을 때 이런 상수가 나오면 베타는 여기서 지금 숫자야. 이렇게 더해서 더했을 때 어? 상수가 나오면 더했을 때 상수가 나오면 대칭함수라고. 빼고 뺐을 때 상수가 나오면 주기함수. 빼죽여도 대학 합격한다. 더했을 때 상수가 나오면 대칭함수야. 근데 그때의 값을 찾으라고 하면 얘를 이로 나누라고 그랬어. 베타 대칭이란 얘기야. X는 베타 대칭이야. 근데 베타에서부터 야 이게 무슨 말이야? 베타라는 값이 있는데 베타부터 x만큼 뺐던 이때 베타 마이너스 x와 여기 베타부터 x만큼 더한 베타 플러스 x가 함수값이 똑같다야. 어? 이런 두 개 이렇게 똑같다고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어? 베타 대칭이다. 이 베타가 보이는데 x, y는 x가 왜 나오냐? 어? 원점 대칭이 왜 나와? 베타 대칭 얘기하는데 이게 베타 대칭 아니잖아요. 절대 대칭 될 수 없어. 넓이가 달라.
비대칭이에요. 예, 대칭성 가능한 사차함수 형태이긴 맞는데 극대극소 갖는 형태는 맞는데 대칭이 아니야. 대칭 되려면 둘이 똑같아야 돼. 올라갈 만큼 내려가야 돼, 정확하게. 그럼 대칭이야. 선생님 그걸 그림 보고 하는 건가요? 어, 이거 그림 보고 하는 거야. 그 다음 디귿! y는 에프엑스는 x축과 네 개의 교점을 갖는다. 야, 근데 이거 x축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냐?
위에 위에 함수값 줬잖아요.
어? 아, 함수값을 줬다. 아, 줬, 줬구나. 야, F 알파! 어, 위에 내 빨간 것만 남길게요. 이거 다 이해했을 테니까. 원함수를 내가 이렇게 그렸는데요. 아, 위에 함수값을 줬네. 원함수를 그렸더니 개형이 이거야. 근데 여기가 알파야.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여기 감마예요. 감마. 감마인데 뭐래? F 알파하고 F 감마는, 즉 극소 두 개는요 X축 밑에 있어야 된대. 극대는 X축 위에 있어야 된대. 그 얘기잖아. 그럼 뭐 여기 있지 뭐 여기 이렇게. 어? 극소 두 개는 X축 밑에, 극대는 위에. 그거잖아요. 그럼 X축하고 하나 둘 셋 네 군데서 만나네. 네 개의 교점을 간다. 기역 디귿. 쉽잖아요. 시현이 알았냐? 이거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진짜. 예? 어렵지 않잖아. 어렵지 않잖아. 정현이 어렵지 않지? 어? 어려워? 그 어려운 걸 또 맞춘 거야? 그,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냈습니다. 맞출 수 있어! 그, 무조건 안 풀려는 그런 좀 버릇 좀 고쳐. 오백구십 번, 오백구십이 번 푸세요.